아, 모닝커피 너무 맛있어요. 뽀뽀해주세요. 고마워요. 음, 아, 맛있다.
까꿍! <laughs> 희엘아! 오!
아빠 또 이거 안, 안 됐다 이거.
<laughs> 희엘이 타? 희엘이 노란 병아리 같네?
뭐?
노란 병아리?
한양이 수능 없.
자, 희엘이 여기 의자 앉아.
From uh, Karen sermon. Okay? Mm. Yeah, thank you. I see. So you must come here ten.
아니야, 그게 맞는데?
저기 봐봐, 이상한 구름 있잖아.
안 보이는데?
안 보여?
어. 아.
Chicken eleven. Izambane.
Ungifaka izambane.
Shothe ulanza lezambane.
<laughs> 야, it's funny. <laughs>
음, 말 들어요? 가지 눌러요? 정해야지, 이렇게.
어, 말 들으면 말 들어야지, 정리해야지 이렇게 딱 했더니 정리 딱 했어, 희엘이가?
음.
어떻게 해? 딱 그때 마음이 괜찮았어?
음.
우와.
음.
희엘이 오늘 엄청 잘했대요.
그리고 오늘 희엘이 기저귀 뗀 기념으로 고기 파티하는 거야 지금?
음.
우리 이제 파티할 거야.
근데 지금 뭐해? 희엘이 지금 뭐해?
어, 조심히 해야 돼. 조심히.
자. 와!
파티야!
파티야!
파티다!
자, 우리 희엘이 기저귀 뗀 기념이에요.
자, 그럼 희엘이가 먼저 받아야지.
희엘이 먼저 받으세요.
됐어요.
네, 됐어요.
<laughs> 희엘아, 우리 짠 하고 먹어야 돼.
기저귀를 뗀 날 기념하며 축하해요.
축하해요.
짠!
축하해요. 희엘이 정말 정말 축하해.
짠!
Siyabonga Jesu.
For now niyakhona kumanage. Siyabonga Jesu ubhalwe ngilo make lo lapha emaphepheni sivane. Okay, siyabonga make make lana achaza chaze but nje two walabo sisi hey lamagama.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이, 이, 이, 이거가 안 돼.
안녕하세요. 어, 우리 비디오가 안 되나? 어, 아, 그래요?
안 보여요.
어, 여기요. 여기는 자석, 여기는 자동차, 힐이 어떤 걸로?
이렇게.
네. 네네. 저희가 아직 지금 첫 텀이라 안식년이 좀 몇 년 남긴 했는데, 네, 한국 방문하면 한번 방문해 볼게요, 희엘이랑.
어, 네, 좋습니다.
네네. <laughs>
Most of which are fleeting. I still feel empty.
아빠, 왜?
아, 아니, 가봐. 가서 이모한테 얘기해봐. 어떤 거, 희엘, 어떤 거?
Two.
어, 어떤 거, two?
Two.
아이스크림 해야지.
아이스크림.
Two, please.
Two. Chicken.